루루의 장난감 나라.
루루팡 친구들 안녕! 시간이 정말 쏜살같이 달려서 신비아파트 다음 이야기 첫 방송이 얼마 남지 않았죠? 다음 시즌에 나올 귀신들이 장난감으로 먼저 얼굴을 비췄는데 우와, 여기 반가운 귀신들이 보이더라고요. 일단 여기 장산범! 참 유명한 귀신이죠. 루루의 장난감 나라에서도 활약한 귀신이라 너무너무 반갑더라고요. 과연 어떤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나올지 기대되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블랙아이드. 아무래도 검은 눈의 아이들 이야기를 모티브로 했을 것 같아서 벌써부터 두근두근하네요. 그래서 오늘은 루루가 특별히 루루의 장난감 나라표 장산범 이야기와 검은 눈의 아이들 이야기를 준비했어요. 그럼 신비아파트를 보기 전에 우리 같이 루루표 무서운 이야기들을 만나볼까요? 출발!
루루의 장난감 나라. 할로윈 특집 무서운 이야기. 장산범. 이 이야기는 어린이 혼자 보기에 조금 무서울 수 있으니 마음의 준비를 꼭 하고 보시길 바랍니다. 한 마을의 어떤 아이가 엄마와 오빠 그리고 강아지 한 마리와 평화롭게 살고 있었습니다. 아이는 오빠와 강아지와 함께 산에서 노는 걸 무척 좋아했어요. <laughs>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어? 마을 사람들이 왜 다 몰려있지? 저기요, 무슨 일 있나요? 어, 너희들이구나? 그게 요산 깊은 곳에서 요새 흉측한 괴물이 나타난다는구나. 네?
네? 그러니 너희도 산 깊숙이는 들어가지 말거라.
네.
네.
마을 사람들에게 괴물의 이야기를 들은 남매는 한동안 산에서 노는 걸 꺼렸지만 시간이 흐르고 소문이 잠잠해지자 다시 산에서 놀게 되었어요. 하하하, 나 잡아봐라. 오빠 기다려. 망망! 해피야, 나 여기야. 망!
자, 이제 집에 가자.
응, 오빠.
어? 그런데 해피가 어디 갔지? 응, 그러게. 해피야, 어딨어? 해피야! 해피야! 남매는 강아지를 열심히 찾았어요. 해피야! 그때였어요. 망망! 어? 해피 소리다. 해피야! 해피야, 너 거기 있어? 해, 해피니? 으아!
오빠? 오빠, 무슨 일이야?
야! 아이는 열심히 달려서 간신히 집에 도착했어요.
엄마! 엄마!
응? 무슨 일이니?
어, 엄마! 오빠랑 해피가!
아이의 말을 들은 엄마는 아이에게는 집에서 기다리라고 말하고 산으로 뛰어갔어요. 아이는 엄마의 말대로 집에서 얌전히 가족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렸어요.
엄마, 오빠, 해피야, 나 무서워. 으으으으으.
그렇지만 깜깜한 밤이 찾아오고 다시 해가 떠오를 때까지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죠.
으으으으. 왜 아무도 안 오는 거야?
아이는 울면서 산으로 향했어요.
엄마, 오빠, 해피야.
그러고 보니 요새 다시 그 괴물이 나타난다며? 그 괴물이 어떻게 생겼다더라? 그게 눈은 무시무시하게 번쩍거리고 길고 새하얀 털이 온몸에 나있대. 예, 아가야, 이쪽이야.
엄마? 정말 엄마야?
나도 있어. 얼른 이쪽으로 와.
오빠! 오빠 맞지? 망망! 해피야!
그놈이 소리를 기가 막히게 흉내를 내서 그 소리에 홀려 넘어간 사람들이 다 놈의 먹이가 되었다고 하잖아. 그러니 산에서는 아는 사람의 목소리를 들어도 섣불리 쫓아가면 안 돼.
엄마! 오빠! 해피!
그래서 그 괴물의 이름이 뭐라고? 그 뭐더라?
엄마?
아, 그래. 장산범! 장산범이야! 야!
루루의 장난감 나라, 뽀로로의 무서운 이야기, 검은 눈의 아이들.
얘들아, 얘들아! 너희 검은 눈의 아이들에 대해 들어봤어? 검은 눈의 아이들? 검은 눈을 가진 사람들은 엄청 많지 않아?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고 흰자까지 전부 검은색인 아이들 이야기 말이야. 흰자까지 검다고? 그런 아이들이 있단 말이야? 그래. 그러니까 이건 미국에서 있던 이야기인데 어떤 남자가 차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두 아이가 다가오더니 차에 태워달라고 말했대. 남자는 처음에는 무언가에 홀린 듯 차문을 열어주었지만 아이들의 흰자위 없이 새까만 눈을 보고 정신이 들어서 바로 문을 닫았대. 그러자 아이들이 화를 내며 문을 열어달라고 소란을 피웠나 봐. 남자는 곧바로 차에 시동을 걸고 달아났대. 남자의 말에 따르면 처음 차문을 열어줄 때 마음을 조종당한 것 같았다나 봐.
우와, 어쩐지 오싹하다.
정말 오늘 잠은 어떻게 자야 돼? 나도 검은 눈의 아이들에 대해 아는 이야기가 있어. 뭐? 이야기가 더 있단 말이야? 그래. 검은 눈의 아이들은 집이나 자동차, 건물 등에 허락 없이 들어오지 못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정중히 주인에게 요구해 초대를 받거나 아까 뽀로로의 이야기에 나온 것처럼 사람을 조종하는 힘을 써서 자기들을 들어오도록 허락하게 만들기도 한대. 만약 주인이 아이들의 요구를 거절하면 방금 전까지 예의 바른 태도는 어디로 갔는지 무시무시하게 화를 내거나 얼굴을 찌푸리며 상대방을 공포스럽게 위협하다가 사라진다나 봐. 이 이야기도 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한 아이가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데 강아지가 갑자기 현관 쪽으로 달려가더니 마구 짖더래. 왜 그렇게 짖는 거니? 뭐가 있어? 아이는 문을 열고 밖을 살폈지만 아무것도 없더래. 대체 왜 이러지? 괜찮아? 그런데 아이가 강아지를 달래고 일어나자 아무도 없었던 문 앞에 정체불명의 소녀가 서 있는 거 아니겠어?
소녀는 눈이 흰자까지 전부 새까맸는데 그 소녀를 보는 순간 아이는 기분이 무척 이상하고 불쾌해졌대. 내가 너희 집에 들어가도 될까? 소녀의 말에 알 수 없는 공포를 느낀 아이는 고개를 저으며 단호하게 거절을 했어. 검은 눈의 소녀가 창백한 얼굴로 기괴하게 웃자 강아지가 또 사납게 짖기 시작했지. 아이가 그런 강아지를 잠깐 말리고 다시 고개를 들자 소녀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대. 으아, 소름 돋아. 나도. 끔찍하다. 크렁크렁. <laughs> 그렇지만 사실 내가 알고 있는 이야기는 이게 끝이 아니야. 뭐?
뭐?
이 이야기는 미국 또 다른 주에서 있었던 이야기인데 한 아이가 밤중에 집 앞에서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놀고 있었대. 그런데 아이 또래의 소년과 소녀가 아이와 마찬가지로 스케이트를 들고 다가오는 거야. 소년이 아이에게 말했어. 우린 지금 길을 잃었는데 너희 집에 들어가서 엄마한테 전화 좀 해도 될까? 아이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꺼내 보여주며 빌려주겠다고 했대. 그런데 자세히 보니 소년과 소녀의 눈은 흰자까지 새까맣게 빛나고 있었던 거야. 아이는 스마트폰을 내밀며 말했어. 와, 그 콘택트렌즈 멋지다. 어디서 샀어? 전화를 해야 한다는 소녀는 스마트폰은 받지 않고 얼굴만 찌푸리고 있었어. 대신 소녀가 대답했지. 이건 콘택트렌즈가 아니야. 어? 그, 그래? 휴대전화는 필요 없어. 너희 집에 들어가서 전화를 하게 해줘. 소년이 말했어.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든 아이는 도와줄 수 없어서 미안하다고 말하고 얼른 집으로 들어가려고 했어. 그때였어. 넌 우리가 전화를 쓰게 허락해야 해. 우리는 네 집에 들어가고 싶어. 그렇지만 네가 허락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못하거든. 아이는 어깨를 잡은 손을 뿌리치기 위해 소년의 얼굴을 때리고 집으로 도망쳤어. 자신이 방이 있는 이 층으로 올라가 한참을 공포에 떨던 아이는 드디어 진정하고 침대에서 일어났지. 그런데 어디선가 인기척이 느껴져 창가를 보니 창밖에서 검은 눈의 소년과 소녀가 자신을 노려보고 있는 거 아니겠어? 겁에 질린 아이는 엄마에게 달려가 말했지만 엄마와 함께 이 층에 올라왔을 땐 검은 눈의 아이들은 이미 사라진 후였대. 검은 눈을 가진 아이들은 이처럼 언제 어느 장소 누구의 앞에라도 나타날 수 있단다. 그러니 친구들도 혹시 흰자까지 새까만 아이들을 만나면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그 아이들은 너의 집에 들어가고 싶어 할 테니까. <laughs>